전화 중 전여친 이름 부른 남친. 안녕하세요. 저는 26살이고 남자친구는 27살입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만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습니다. 나쁜 남자만 만나다가 처음으로 착한 남자를 만나며 낮았던 자존감이 회복되고 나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 나를 이렇게 예뻐해주고 표현 많이 해주는 사람도 있구나 하며 요즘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를 만나기 1년 전에 헤어진 여자친구가 있는데 3년이나 사귀었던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유일하게 연애한 사람. 남자친구는 전 여자친구와 서로 사이가 소원해지며 합의하에 헤어졌는데 전 여자친구가 요즘 계속 연락을 해옵니다. 울며 불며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자기가 진짜 잘하겠다고, 뭐든지 맞추겠다고 등등 말합니다. 남자친구가 지금 새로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연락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도 가끔 울면서 계속 연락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어제 남자친구와 자기 전에 통화하다가 당연히 우리 영희 전 여자친구 가명밖에 없지. 아 아니 당연히 우리 영숙을 쓰니 가명밖에 없지. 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모르게 나왔다며 너무너무 미안하고 자기가 미친 것 같다며 거의 20분 동안 사과를 했습니다. 화도 못 냈어요. 괜찮다고 그럴 수도 있다고 했어요. 전 여자친구에게 미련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미련이 있어서 저런 말이 나온 걸까요? 입에 붙어서 나온 걸까요? 아니면 생각하고 있어서 나온 걸까요? 이런 상황을 경험해본 분 계신가요? 전 여자친구의 존재가 큰 오래 교제했던 남자를 만나본 것이 처음이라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전 여자친구가 큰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